안녕하세요. 갑을농원의 정윤아입니다. 오늘은 복숭아 접순을 갖다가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은 모든 과수가 일찍 나오는 거 조생종을 선호하는데, 이 복숭아는 M1이라고 5월달에 나오는 5월달하고 똑같이 생산이 됩니다. 이 품종은 신품종은 아닌데 옛날 품종이 한 집에 있어 가지고 그 주위의 동네부터 이 복숭아를 숨고 싶어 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. 요거를 접을 이제 내년 봄에 접을 하면 내년 가을에 요 품종 이제 M1 하는 게 생산이 됩니다. 뭐 이 크기는 신비 이 복숭아 정도 큰데, 예, 맛도 좋고 가격이 진짜 잘 나옵니다. 예, 제가 요 자르는 부분을 요 보여드립니다. M1이 요 이제 눈이 이렇게 이제 충실해야 됩니다. 예, 복숭아 눈이 충실하고, 예, 접수는 가지가 있으면 안 되고 가지가 없는 부분을, 예, 잘라 가지고 접수를 합니다. 예, 눈도 참 좋습니다. 잘라낸 눈 보시면, 예, 눈이 아주 탱글탱글하게 이제 이렇게 해야, 예, 위에 접순이 됩니다.